안녕하세요, 모든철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이번 영상에서는 리비안 관련 기사를 번역을 해볼 건데요. 어, Motley fool 기사, 포드 라이트닝 해고는 리비안에게 경고 신호인가 아니면 기회인가? 자, 키포인트 첫 번째, 포드는 F 백오십 라이트닝 공장의 칠백 명 근로자를 해고했습니다. 키포인트 두 번째, 전기차 판매는 전기차 가격 하락이 확산하는 도중에 줄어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키포인트 세 번째, 리비안은 뭐 잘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성장하기 위해서는 수요가 필요합니다. 자, 부제, 리비안의 가장 큰 경쟁자는 생산을 철회했다. 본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테슬라가 흑자로 전환하고 전통 자동차 제조사들이 전기차에 관심을 돌리면서 급등한 이후 이 부분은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제 대부분 업계에서는 전기 자동차가 결국 내연 자동차를 대체할 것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있으며 이로 인해 리비안 및 루시드와 같은 순수 전기차 주식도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주식 모두 이전보다 크게 하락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포드 움직임은 전기차 붐이 사라질 수 있다는 가장 최근의 신호입니다. 월요일 포드는 F 백오십 라이트닝 공장에서 직원 칠백 명을 해고했다는 발표를 했고 가장 많이 팔리는 픽업트럭의 전기 버전에 대한 희망이 식었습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이번 조치는 현재 진행 중인 전미 자동차 노조 파업과 관련이 없으며 회사는 공급망과 팔월 생산을 재개한 후 품질 점검을 위해 보류된 차량 처리 및 배송을 포함한 여러 제약사항에 대한 해고를 비난했습니다. 라이트닝의 판매는 삼 분기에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는 생산 역량 확장을 위해서 공장을 폐쇄했던 것 때문이죠. 하지만 이게 해고가 압도적인 수요 결과일 수 있다는 일부 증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별로 없어서 이런 결과가 나왔을 수 있다, 이런 거죠. 한 보고서에서는 포드가 가스로 구동되는 트럭을 원한다 라고 썼는데요. 전기보다는 가스로 구동되는 걸 원한다. 이 소식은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둔화되고 있다는 다른 징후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올해 첫 삼 분기까지 미국 내 전기차 판매량은 오십일 퍼센트 증가했지만 얼리 어답터들이 이미 구매를 했고 이에 따라서 재고가 쌓이기 시작했고 업계는 더 회의적인 소비자를 전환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판매가 전기차보다 빠르게 증가하고 전기 자동차의 가격이 거의 전반적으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업계가 새롭고 더욱 경쟁적인 단계에 진입하고 있으며 고객이 가격에 더욱 민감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미국 내 업계 선두주자인 테슬라조차도 올해 백팔십만 대의 차량 인도 목표를 유지했지만 부분적인 공장 폐쇄로 인해 삼 분기 생산 및 인도가 순차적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리비안에게 무엇을 뜻합니까? 리비안은 현재 알 원 티 픽업트럭에서 수익의 상당 부분을 얻고 있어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과 가까운 경쟁자가 되었습니다. 이 신생 전기차 제조업체는 삼 분기에 예상보다 더 나은 만 오천오백육십사 대의 차량 인도와 만 육천삼백사 대의 차량 생산으로 투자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생산 능력을 확장을 돕기 위해서 새로운 부채를 떠안게 되었는데 이는 낙관적인 신호입니다. 리비안은 또한 씨이오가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회사가 가격 인하에서 경쟁자를 따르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업계 전반의 가격 인하 추세를 거슬렀습니다. 알 원 티의 가격은 현재 칠만 사천팔백사, 칠만 사천팔백 달러부터 시작됩니다. 포드가 라이트닝 생산을 중단하면서 리비안은 가까운 경쟁자로부터 시장 점유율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으로 보이지만 전기차 산업의 붐이 계속된 한 이러한 전략은 성공할 것입니다. 레거시 경쟁업체나 심지어 테슬라와는 달리 리비안은 이 분기에 십이억 달러의 순손실을 기록하며 여전히 수익성이 매우 낮으며 여전히 마이너스 총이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리비안은 내년에 긍정적인 총이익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하지만 그 예측에는 차량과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계속 증가할 것이라는 가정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한편 전기차 시장은 외국 자동차 제조사의 신모델이 온라인으로 출시되면서 점점 더 혼잡해지고 있으며 리비안이 성공하려면 경쟁에서 두각을 나타내야 합니다. 씨이오 알제이 스칼린지는 이전 어닝콜에서 많은 말을 했는데요. 투자자들에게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서 리비안은 생산량을 늘리고 차량에 대한 강력한 수요를 유지할 수 있음을 입증해야 합니다. 특히 전기차 산업의 최근 뉴스, 즉 전기차 수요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고려할 때 투자자들은 전기차에 대한 접근이 좀 더 어려울 수 있겠네요. 자, 바로 이어서 씨엔비씨 기사, 지엠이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미시간 공장의 모든 전기 트럭 생산을 연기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포드와 맥락이 같은 거죠. 지엠은 이러한 변화가 자본 투자를 더 잘 관리하고 새로운 전기차의 수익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으로 개선사항을 구현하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관련하여 트럼프, 바이든 관련 미국 대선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자, 미국 이천이십사 년 대선 최대 쟁점 떠오른 전기차, 아이알에이 폐지 유력. 트럼프 전 대통령 자동차 산업 죽인다. 아이알에이 폐지 공언했고, 트럼프 집권 시 더 강력한 아이알에이 나올 수도. K배터리 속도 조절해야. 당선되면 첫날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금 공제부터 폐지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어, 트럼프 대통령 스피치를 보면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 전기차 좋다. 그런데 도대체 어디서 충전할 거냐? 그러면서 이 전기차에 대해서 아주 하찮게 어, 보는 그런 스피치가 있습니다. 이와 맞물려서 두 레거시 자동차 업체들도 전기차 생산 속도 조절하는 게 아닌가 하는 거죠. 만약에 이게 딱 아다리가 맞다면 리비안하고 그 다음에 다른 전기차 업체들도 아마도 어, 위험에 빠지지 않을까. 자, 이것은 어, 제 생각이니까 그냥 단지 참고만 하시고요. 일단 리비안 주가는 오늘 이 어, 지지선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지지선을 어떻게 가느냐가 앞으로 엄청나게 중요한 순간이 되겠죠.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